열고 너에게 복을 쌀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우리 그 요즘에 유튜브에 보면 뭐 십일조가 어떻다느니 하여튼 뭐 뭐가 많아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이거 괜히 교회에 가면 십일조 내라는데 이거 진짜 이게 사기꾼들 아니야? 이런 사람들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저 역시도 옛날에 믿음이 없을 때 그랬거든요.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만큼 강하게 맛본 사람이 없을 겁니다. 왜요? 아니, 아들이 먼저 믿고 하나님을 믿으라는데 저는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왜? 그런 나라에서 살았잖아요. 네? 하늘의 태양은 믿어도 하나님은 안 믿었거든요. 그런데 아니 자꾸 성경책을 보래요. 앞뒤를 도로록 보니까 뭐 한원이 그런 논이 그런 싸워 하는 이런 말만 있는데 도대체 나는 이해도 안 가고. 그래서 도로록 보니까 십계명이 있어요. 아니 야, 이 자식아, 이거 저 김일성 십 대 원칙을 여기 갖다 적어놓고 나보고 이거 읽으라냐? 그러니까 뭐라는가 하면, 엄마, 김일성은 백 살도 못 살았고 그거는 이천 년 이전에 나왔어요. 이천 년 이전에 살아봤냐? 그러니까 엄마, 살아는 못 봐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있다는 걸 우리는 알기 때문에 이걸 증거합니다. 막 이러더라고요. 그런 걸 모르고 저는 그 성경책을 쭉쭉 찢어서 농촌에서 불사르기를 했어요. 성경책을 불사르고 이십 일 만에 잡혀가서 누구 맞다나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맞아대고, 예?
주여.
정말 죽어야 될 이 몸이 어떻게 하나님 은혜로 살아나서 하나님을 강하게 맛보게 됐던 것입니다.
아멘. 주여.
그리고 정말 나 같은 사람, 우리 김성수 목사님은 조금 합니다. 나 같은 사람은 도대체 여기 오기가 좀 힘든데 왔어요. 왜?
주여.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으로 인도하심으로 왔어요.
아멘.
그래서 솔직한 말로 저는 지금 중국에도 못 가고 있어요. 또 중요하게는 어, 이런 텔레비 방송 같은 데 못 나왔댔어요.
주여.
지금 유튜브에 나와서 말합니다. 어, 근데 제가 이 하나님을 믿으면서 볼까 십일조를 하라는 겁니다. 중국에 들어왔는데 믿음도 없는데 십일조 하라요.
주여.
식당에서 한 달에 육천 원을 벌면 나는 갖다 육백 원을 내야 되는데 육백 원이면 중국 노동자 한 달 반 월급입니다.
주여.
그걸 낼라니까 얼마 아깝겠어요. 손발이 다슬도록 벌어갖고 그걸 낼라니. 옆구리 다 차고 갔다가 삼백 원만 내고 삼백 원은 훔쳐가지고 옵니다. 도로 꽁져가지고 옵니다.
주여.
그런데 중요하게는 내 자신이 느낀 게 뭔가, 육백 원에 삼백 원을 꽁져가지고 오면 삼백 원 꽁져가지고 온 것만큼 벌어지지 그 이상 안 벌어지더라고요. 근데 에라 모르겠다, 죽으면 죽지 하고 육백 원을 다 엮고 오면 그 달에는 육백 원보다 훨씬 더 많이 벌어지고 이런 걸 몇 번, 왜? 내가 하나님을 시험했다니까요. 우리가 보면 이 하나님을 뭐를 시험하라 했어요? 십일조 갖고 해라 했잖아요. 그래서 딱 보니까 어, 십일조 갖고 하나님 실험해봐라. 내 요때 하나님을 실험해보자. 이러고 중국에서 그 실험이 다 못 끝나서 한국까지 와서 했어요. 해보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마지막 십 원도 떼지 않고 하는 버릇을 붙였댔어요. 이렇게 십일조라는 게 너무나 너무나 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중요한 일이더라고요. 믿지 않은 사람은 십일조가 뭔지를 모릅니다. 우리 손자 하나가 있는데 십일조를 잘해요. 어느 날인가 제가 어쩌다 포항에 갔는데 자기가 그 달에 십일만 이천오백 원을 엄마인 데서 가졌대요. 딱 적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만 이천오백오십 원 이렇게 해서 계산해서 내더라고요. 그걸 보고 와, 네 믿음이 내 믿음보다 낫네. 그랬어요. 그러니까 가가 뭐라는가 하면 할머니, 할머니는 그래도 목사잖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손자 앞에서 좀 부끄럽더라고요. 저는 뭐이 제일 부러운가 뭐 우리는 아버지 때부터 삼 대 목사였습니다. 이게 제일 부럽거든요. 우리는 목사라는 자체도 모르고 있다가 제가 일 대 목사잖아요. 그러면 내 아들이 목사가 돼야 되고 내 손자가 목사가 돼야 되는데 아들 목사 되기는 이제 좀 그런 것 같고 손자들은 너희 다 목사 된다니까 모르겠어요. 두고 봐야지. 하나나 되겠는지 둘 되겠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한데 제가 그들에게 심어줄 수 있는 거는 바로 응? 영적인 것은 물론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 모든 것을 정말 애들한테 온전히 심어줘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이 십일조를 가지고 실험해라 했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뼈저리게 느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십일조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거하고 안 드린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를 넘어서 뭐랍니까? 그거는 계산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우리가 여기 앉은 분들은 다 목회자들이기 때문에 세상에 나가서도 그렇고 또 이게 들어와 사역할 때도 그렇고 목회할 때도 그렇고 우리가 이 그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온전하게 드려야 된다는 것을 반드시 교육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교회들에서 이런 교육이 없습니다. 그걸 말하려면 좀 얼굴이 뜨거워갖고 말을 못하는데 돈 자꾸 내라 하는 것 같아요. 얼굴이 뜨거워갖고 말 못하는데 이것은 내가 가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엄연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내 얼굴이 뜨거울 이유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가 이런 교육을 제대로 해서 정말 응? 앞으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것을 드리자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이상입니다.